제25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부안군 새만금 일대에서 시작됐습니다. 4만 3천여 명의 스카우트 대원들은 야영생활뿐만 아니라 전북 곳곳을 돌며 다양한 한국 문화도 체험하게 됩니다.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에서 온열 질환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북 소방본부는 지난 31일부터 1일 아침 6시까지 탈수와 열사병 등 온열 질환자 11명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LG헬로비전이 개발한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통해 전북 지역 주요 이슈를 알아봤습니다. 7월 기간 전북 지역에서는 산사태와 호우, 스카우트와 관련된 소식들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전북경찰청이 국고보조금을 부정하게 타낸 혐의로 10명을 검찰에 넘기고 71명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제25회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시작됐습니다.
4만 3천여 명의 스카우트 대원들은 야영 생활뿐만 아니라 전북 곳곳을 돌며 다양한 한국 문화도 체험하게 되는데요. 준비를 마치고 손님을 맞고 있는 도내 시군 모습을 정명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형형색색의 단아한 한복을 차려입은 해외 스카우트 대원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저수지 벽골제를 배경으로 추억을 담습니다.
하나, 둘, 셋.
전통 그네에 올라 즐거운 한때를 보냅니다. 이번엔 끈을 엮고 죄어가며 매듭 만들기에 푹 빠져봅니다. 어느새 알록달록한 멋진 팔찌를 만들어 맵시를 뽐냅니다. 김제시의 경우 전통 농경문화 체험부터 물놀이 체험까지 준비해 손님을 맞고 있습니다.
Тийм, өнөөдөр соёлын аялал хийсэн. Тэгээд үнэхээр баяртай байна. Амар гоё гоё зүйл энэ бугуйвчийг сая хийж үзсэн. Тэгээд энэ хамбукийг өмсөөд үнэхээр хөөрхөн харагдчихээн би. Тийм, тэгээд гоё байна.
북채를 손에 쥔 청소년 대원들, 흥에 취해 리듬을 타며 우리 전통악기를 다뤄봅니다. 딱지치기 한 판을 벌이는가 하면 한지를 붙여 완성한 부채는 문화를 나누는 도화지가 됐습니다. 4만여 명의 스카우트 대원들은 전주의 대표적인 관광지 한옥마을을 비롯해 남원의 광한루원, 정읍의 동학농민혁명기념공원, 임실 치즈마을 등 도내 주요 관광지를 찾아 맛과 멋을 경험하게 됩니다.
This is my first time in South Korea. It's a really good experience. We had a really good time here in the village. The food is perfect and everything is good.
대규모 국제 행사가 전북에서 열리는 만큼 전라북도와 도내 시군은 청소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체험과 공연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선보일 방침입니다.
이번 행사를 진심으로 즐기시고 여러분들의 세계를 스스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 청소년들의 문화올림픽으로 불리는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열기로 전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부안 새만금에서 열리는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에서 온열 질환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북 소방본부는 지난 31일부터 잼버리가 시작한 8월 1일 오후 4시까지 탈수와 열사병 등 온열 환자 21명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고열이나 발열 등 증상을 보였고 그 가운데 2명이 실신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전북 전역은 폭염경보가 내려져 있는 상황으로 당분간 부안 지역 최고 기온은 30도를 웃돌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공직자들에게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참가자의 안전을 챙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 총리는 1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폭우와 무더위가 우려된다며 이같이 부탁했습니다. 한 총리는 이번 대회를 준비한 여성가족부와 지자체는 위기 상황을 철저히 점검하고 재난 발생 시 선제적으로 대응하라며 자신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7월 한 달 동안 전북 지역 주요 이슈는 무엇이었을까요? LG헬로비전이 개발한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통해 이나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7월 전북에선 산사태와 호우, 스카우트 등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산사태는 한 달 동안 전북 곳곳에서 일어났는데요.
지난 6일 밤 정읍시 내장저수지 인근 절개사면에서 산사태가 발생해 택시를 덮치는 일이 있었습니다. 폭우가 반복되면서 전북에서만 산사태 50건이 발생했고 산사태 위기경보는 심각 단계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지금까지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산 인근 거주민들은 비가 올 때마다 가슴 졸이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이어지는 주요 이슈는 호우입니다. 7월에 장마가 계속되면서 이재민, 대피, 침수 등이 연관 키워드로 꼽혔습니다. 집과 축사가 물에 잠기고 17,000헥타르에 가까운 농경지가 호우 피해를 입으면서 1,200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그 가운데 논콩 피해가 큰 김제시 죽산면과 대규모 주택 침수를 입은 익산시는 특별재난지역으로 우선 선포됐습니다. 또 다른 주요 키워드는 청소년의 인격 양성 등을 목표로 하는 국제적 교육훈련단체인 스카우트입니다. 연관 키워드는 청소년, 야영지, 새만금 등으로 8월 1일부터 부안 새만금에서 열릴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는 152개국 청소년 4만 3천여 명이 12일 동안 야영하는 행사로 개최를 앞두고 조직위 등이 점검에 나섰습니다. 잼버리 주 무대인 새만금 야영지뿐 아니라 부안 직소천과 고사포 해수욕장 등 영외 가정활동장도 안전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로 본 전북 이슈였습니다.
전북경찰청이 국고보조금을 부정하게 타낸 혐의로 10명을 검찰에 넘기고 71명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수사 중인 보조금 부정수급액은 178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경찰은 보조금 편취와 횡령, 보조금 지원 사업 관련 특혜 제공, 담당 공무원의 유착비리 등을 중점적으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정당 관계자들로부터 식사를 대접받은 선거 구민들에게 1,900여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됐습니다. 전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전북지역 선거구민 42명에게 1,950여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1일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5월 선거운동 기간 중 후보자와 당원 등 120여 명이 모인 단합대회에 참가해 총 300만 원 상당의 식사를 제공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선관위 관계자는 음식이 제공되는 행사라는 사실을 모르고 참석한 사정을 참작해 식비의 20배에 해당하는 1인당 48만 원가량을 부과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국에 폭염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35도를 웃도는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무더위 속 온열질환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기상전망과 온열질환 예방법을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려진 폭염경보. 낮 최고 기온은 대전과 대구, 광주가 36도, 서울이 35도에 이르는 등 최고 체감온도가 35도 안팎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더위는 해가 져도 여전합니다. 제주도는 24일째 밤 기온이 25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 현상이 이어지고 있고 강릉에서도 열대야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6호 태풍 카눈이 남쪽에 위치하면서 우리나라에 지속적으로 열기와 수증기를 공급하고 있어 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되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당초 상하이 남부 쪽으로 향할 것으로 전망되었던 제6호 태풍 카눈이 예상보다 이동 속도가 느려져 3일 상하이 앞바다 부근에서 정체하고 이후 고기압 지향류를 따라 북편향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3일 목요일까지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시간당 30mm 내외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밤낮 없는 찜통더위가 계속되면서 온열 질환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7월 31일까지 집계된 전국 온열 질환자는 1,117명, 이 가운데 15명이 사망했습니다. 65세 이상 사망자가 28%로 가장 많았는데 고령의 나이일수록 체온 조절 기능이 취약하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온열 질환은 열사병과 열탈진, 열발진 등 6가지로 구분됩니다. 장시간 뜨거운 햇빛에 노출돼 있으면 땀구멍이 막혀 열발진이 발생하기도 하고 손과 발, 발목에 부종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가장 심각한 건 열사병인데 체온을 조절하는 신경계가 열자극을 견디지 못해 기능을 상실하는 질병입니다. 심각한 두통과 오한, 현기증 등이 나타나는데 이런 증상이 보이면 즉시 119에 신고해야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장기 손상이라든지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환이라 이런 경우에는 119에 신고를 하시고 환자를 시원한 곳으로 옮기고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시원한 물을 좀 먹이시는 게 좋겠고요. 주로 물을 먹이실 때는 전해질이 포함되어 있는 이온음료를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연일 낮 최고 기온이 경신되면서 전국적으로 살인적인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한낮 외출은 지양하고 체온 관리와 적절한 수분 섭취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
전국적으로 밤낮 없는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찌는 듯한 폭염이 수일째 이어지면서 곳곳에서 과열로 인한 화재 위험성이 덩달아 커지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 주의할 점을 짚어봤습니다. 이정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6월 15일 새벽 강원 고성군의 한 리조트에서 불이 나 투숙객 2명이 다치고 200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이어 지난달 18일에는 인천의 한 대형마트에서 화재가 발생해 손님 등 수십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여름철에는 유독 다중이용시설 화재가 빈번합니다. 지난 2018년부터 지난해까지 여름철 발생한 화재는 연평균 8,800여 건, 500명 이상이 다치거나 숨졌고 2천억 원 넘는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 가운데 노래연습장과 주점, 전통시장 등 다중이용시설의 화재가 잦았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다름 아닌 전기적 요인. 지난 5년 동안 전기적 요인으로 인해 발생한 화재는 본격적으로 날씨가 더워지는 6월부터 8월 사이에 집중됐습니다. 에어컨 등 냉방기기 사용이 급증하기 때문입니다. 소방당국은 오는 25일까지를 여름 휴가철 관리기간으로 정하고 화재 취약시설에 대한 행정지도에 나섭니다.
다중이용시설 냉방기기는 단일 선으로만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 선이 훼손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먼지가 있는지 확인하셔서 청소를 하셔야 되고요. 실외기 주변에 충분한 공간을 두셔야 되고.
또 불볕더위가 장기간 지속되는 상황에서 야영이나 캠핑 시 차량을 이용할 일이 많은데 이때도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찜통더위 속 승용차는 얼마나 뜨거워질까? 공터에 30분 정도 주차한 차량의 온도를 재봤습니다. 이렇게 밀폐된 차 안의 내부 온도가 순식간에 60도를 넘어섰습니다. 지난달 22일 낮 경기 부천에서는 차량의 계기판 온도가 갑자기 상승하면서 엔진룸에 불이 붙은 일도 있었습니다. 휴가철 장거리 운행 전 점검은 필수입니다.
위에 부분까지 가득 들어가 있잖아요. 예, 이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게 여름철 같은 경우는 날씨가 바깥 온도가 높기 때문에 자동차가 과열되는 거는 이 부동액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네 카센터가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데 가셔서 한번 이제 장거리 뛴다고 얘기하면.
고온에서 곧장 폭발이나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라이터나 스프레이, 손소독제 등은 차 안에 두면 안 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서거석 전북도 교육감은 교권을 존중하기 위해 악성민원 차단 등 모든 조치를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 교육감은 1일 전북교육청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교권을 존중해야 아이들의 학습권도 보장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서 교육감은 이어 학부모 상담 예약 서비스를 도입해 사전에 약속하지 않은 상담은 거부할 수 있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수업을 방해하는 학생들로부터 교사의 권한을 강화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창군이 사회초년생 주거 안정을 위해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료를 지원합니다. 대상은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한 무주택 청년과 혼인신고 7년 이내 신혼부부로 임차보증금 3억 원 이하의 주택에 살고 연소득 기준 등에 충족해야 보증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